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 윤갑근 검사란 분이 손석희 앵커 고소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지금 가짜뉴스를 그 손석희가 했기 때문에 오늘 방금 법원에서 윤갑근 검사한테 손석희 앵커와 그 회사 직원들하고 기자들하고 해가지고 7천만 원을 윤갑근 검사한테 배상하라는 판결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언론도 거짓말을 언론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. 팩트에 맞고 이 사실이 맞는 거를 해야지, 안 하면은 앵커든지 아나운서든지 기자든지 물어줘야 됩니다. 그럼 왜 그렇게 합니까? 아무리 내가 인기가 좋고 아무리 회사를 인기 있게 만들려고 한다 하더라도 자기가 그런 부분에는 전과자가 되고 다치지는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. 왜 너무 음해하고 없는 거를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그렇게 방송을 하느냐 말입니다. 손석희란 분이 방송국에서는 그래도 이름 있는 사람 아닙니까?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방송은 공정성, 형평성, 진실, 정의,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나운서나 앵커나 기자나 그거를 책임지고 해야 되지, 인기몰이를 하면은 언젠가는 전과자가 되고 언젠가는 배상 판결 받고 돈을 물어줘야 될 그런 상황도 온다는 겁니다. 가짜 방송은 안 됩니다. 그러고 유튜브도 아니고 방송사들이 왜 가짜 뉴스를 생산합니까? 확인을 해보고 한 번 더 걸러보고 방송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내 역시 내가 이 자그마한 1인 유튜브도 그래 안 합니다. 뭐가 하나 있으면은 그거를 여러 갈래에서 훑어봅니다. 사실이 아닌 걸 하면은 유튜브도 가짜 방송이 되고 전과자가 되고 벌금 받고 실형을 받고 한단 말입니다.
그래서 이 방송은 유튜브 방송도 아무 때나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. 유튜브 방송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언론인들도 그렇고 이제는 가짜 방송을 가짜를 하면은 실형도 받고 돈도 물려줘야 되고 배상 판결이 내려지고 벌금을 내야 되고 조사를 받아야 되고 그래 합니다. 절대 가짜뉴스 생산을 해서는 안 됩니다.